해로! 크야! 응. 아기 대령이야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크크크크크크. 해로!
오늘 날씨는 맑고 대기질이 좋은 하루예요.
까꾸. 이리 와야 갈 거야, 언니랑? 응? 뽀뽀. 갈게.
해로 잘 가. 해로. 어이구, 어디 갔다 왔죠, 뭐.
<laughs> 어, 혜론이 안녕.
소인아.
어.
어이구, 해로야. 왔어, 해로야.
<laughs>
아이고, 해로야. 어디 갔다 왔죠? 털도 하얗고 이쁘네. 응? 어디 갔다 왔죠? 까까 하나 줄까? 까까? 까까? 에이구, 에이. 그렇게 반가워. 그렇게, 그렇게. 그렇게, 그렇게. 똑바로 앉아봐. 이렇게 똑바로 앉아야지. 이렇게 똑바로 앉아. <laughs> 에이, 줘야 되겠다. 앉아, 앉아. 왜 앉아? 까까 갖다 줄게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만 까까 주면 되지.
응. 해로, 앉아. 앉아. 해로, 앉아.
언니 뭐하니? 1박 2일 하진 않았지만 얼굴은 땁니다.
따라따라따.
아, 그 훈연 냄새가 확 난다.
와. 우와, 진짜 미쳤다. 우와. 우와.
음,
와, 미쳤다. 와, 너무 맛있다.
진짜 미쳤다. 심각해.
어?
심각해.
뭐라고?
심각해.
진짜?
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양가 가족들에게 기쁨이 되는 를 축하해 주기 위하여서 이 자리에 모이신 하객들 하나님 복 내려 주시고 오고 가는 길도 기쁨으로 아버지 행하는 그 발걸음 부모님들에게 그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애쓰신.
사실 이제 저희가 안지의 기간, 저희가 이제 좀 이렇게 서로의 치부를 좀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얼마나 흉을 봐야 되나 약간 고민하면서 이 자리에 왔는데 어느 날 이제 전화.
정말로 내가 나갔고 주님의 세계라.
가자, 가자, 가자. 그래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할머니, 우리 나갔다 올게. 갔다 와.
이 언니가 그 청모 한다고. 아, 나? 아. 오늘 먹어보고 결정할게요. <laughs>
최대한 봐야지.
근데 뭔가 우리 크리스마스 어어어어.
연말만 모임 같아. 그 작가 태그하면 그 작가 진짜 대박 난대.
아, 그 정도야?
저게 원본이란 게 대박이야. 아니, 저 머리 이렇게 쪽진 게 잘 어울려.
무드랑 각도랑 표정이며 그냥 별거 아닌 드레스인데 되게 별거 같고 너무 예쁜데?
연예인 같아.
진짜
거기 까치가 진짜 많은데 까치랑 한 마리당 5,000원인가 준대 정부에서. 그 사냥꾼들이 너무 많아? 다 거기 와서 빵! 퉁 떨어지고 그 와중에 거기서 막 이랬던 거라니까? 그러니까 진짜 쉽지 않아.
얼마나 많이 바뀌었어 이런 시작들을.
응.
진짜 봤던 것 중 탑이야.
진짜 지인이어서가 아니라.
나는 내가 했던 거기. 응.
그래서 저
오늘 와인 잘 골랐다.
어, 진짜 잘
아니, 난 원래 화이트를 자주 먹는데 오늘 레드가 잘 어울린다.
응. 추워서 그런
양파로 만든 크러스트 같이 올려드렸어요. 비비지 마시고 떠드시는 게 좀 더 맛.
네. 네네네.
와.
칠리오일이랑 바질오일 같이 준비해드렸어요. 가볍게 섞어 드시면 돼요.
여기 입지 너무 좋다.
영아야, 사촌이가
드려야 되세요.
아니야, 아니야. 그렇진 않아. 그 정도의 인간미는 있더라.
찬물 끼얹고 막 그런.
<laughs> 이 좋아. 즐겨. 너무 행복하지.
어.
내일 토요일이야. 출근 안 하지?
내일 엄마 밑에서 컸기 때문에 늘 그걸 봐와서 그게 안 돼 있으면 거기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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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비록 내 방을 정리를 못 하더라도.
해로 일로 와, 해로 일로 와. 아이고 이뻐, 아이고. 뭐하고 있나? 아이고, 아이고 이뻐요. 아이고 이뻐요.
일로 와봐, 해로야. 일로 와봐. 아빠한테 와야지. 아니, 산에서 아까 어떤 아줌마 들.
뭐야, 그 똑똑한 거야 나는? 응? 아이고 똑똑해. 아이고 똑똑해. 아이고 똑똑이야 똑똑이. 해로라 그러지 뭘 똑똑아 그래야 되겠어. 똑똑아. 똑똑아. <laughs> 똑똑이야 해로는. 창피하게 이러고 있어. 응? 창피하게. 안 창피해?
뭘 오렌지를 좀 먹지?
그냥 괜찮았어. 그러면은 콩치즈 안 하고 간을 좀 더 해서 그냥 그렇게 그때 봉추가 먹었던 것처럼 먹게. 괜찮았어 그때. 근데 참치는 막기 그거는 강추. 그리고 그때 내가 잘못했던 게 원래 밥에 보통 이렇게 해야 돼. 보통 그거 깔고 와사비를 한번 바르고 그 위에 밥을 했었어야 돼. 그래서 말았어.
음.
뭔지 알지? 근데 그때는 그렇게 안 했단 말이야. 실파? 그건 우리 그때 먹었던 건 쪽파인가?
파 없어?
실파가 없어. 찾아줘. 크리스마스라 그런가? 아니 없어.
크리스마스랑 실파랑 무슨 상관이야.
아유.
다 어디 놀러 가나 봐.
이사는 언제 한다고?
저희요?
어.
저희 결혼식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한 데가 우리가 계약한 데가 2월 말에 그 다행히도 그 저희 집
그때 60.
음. <gasps> 그때 할머니 60이었어?
어? 어. 라고.
오.
할머니 여행 엄청 많이 다녔어.
음. 그럼 30년 전에 하와이 갔다 오셨다고요?
응, 응. 할머니 오면서 막 알로하 이러면서 왔어.
그때
알로하 이러면서.
저기 또 대만도 갔다 오고 뭐 자유로웠지.
대마도요?
대만.
대만, 타이베이 이런 데 갔다 오신 거죠, 그럼?
어. 어, 많이 갔다 온 거지.
와, 할머니 짱이다. 와, 할머니 짱이다.
서영이도 줄까?
배들이 얼마나 고파 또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.
네. 그거 별 비싼 거 아니에요. 드세요.
할머니는 늙어가지고 자꾸 이러고 먹으면 오래 살면 어떡해.
에이, 100, 150살까지 사셔야죠.
100살이 넘어도 살면 안 돼.
어우, <clears throat> 뭐 너무 맛있는데요?
맛이 괜찮아?
네, 너무 맛있어요.
아니 또 할머니 좀.
네. 그래가지고 같이 가족들끼리 네, 그러니까 서연이 오니까 막 집 분위기가 네, 너무 좋아요.
그러게. 너무 좋아하지. 딸이 없으면 더 하지. 우리가 또 서연이가 미운 짓은 안 해. 내가 할머니하고 둘이 이렇게 있어도 할머니가 저기 저 서연이가 이쁜 짓만 하지.
입으로 갔어.
숟가락이 나쁘지 않아.
맛있어, 서인아?
응.
진짜 맛있어요.
우리 서인이 많이 사랑해줘.
네, 많이 사랑해주겠습니다.
<laughs> 어, 그래.
왜 갈게.
바로 갈래 그러면?
네, 밑에서 여기 앞에.
어.
그래.
네네.
바이.
응, 할머니 필요한 거 없으니 그냥.
안녕.
응. 어디 뭘 더 가져가. 응.
고맙습니다.
응, 응, 조심해서 잘 가.
또 오겠습니다. 네네.
응.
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.
또 와, 또 와.
네네.
<laughs> 어, 그래.
바이. 일로 와. 일로 오라고. 아니, 일로 오라고. 이렇게 오면 되잖아. 가자고. 들어와. 들어, 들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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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안녕.
에이.
왜 그래, 왜 그래?
계좌 이체할게요. 기다려. 감사합니다.
어디 어디 어디. 아유, 이뻐졌다 야. 더 이쁘다. 아유, 이쁘네. <laughs> 아유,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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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
해라.
어디 보자 어디. 아유, 이뻐라. <laughs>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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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더 이뻐졌어.
상어 냄새는 좋네.
사서 잘 못하고 그것도 안 하고.
해로야, 머리 깎았어?
어.
해로야,
호박 새우젓 넣고 해주려고. 그럼 내버려둬?
해로야, 예?
내버려두라고?
예, 콩나물국 끓여놓고.
어, 저녁은?
해로야, <laughs> 뽀뽀는 왜 해? 이쁘네, 이쁘네, 예.
미용 잘했지?
응. 해로 이쁘네.